서기 107년경 로마 제국의 재판정 안디옥의 주교 이그나티우스가 황제의 명령을 받았다. 그를 로마로 압송하라. 거기서 맹수에게 던져질 것이다. 쇠사슬에 묶인 채 그는 안디옥에서 로마까지 긴 여정을 시작했다. 그 여정 속에서 그는 7통의 편지를 남겼다. 그 편지는 그의 신앙과 목회, 그리고 죽음마저도 복음의 기회로 삼으려는 의지를 드러냈다. 이그나티우스는 사도 요한의 제자였다고 전해진다. 그는 안디옥 교회의 감독으로서 박해와 이단 속에서 교회를 지켰다. 그가 남긴 편지들은 에베소, 마그네시아, 트랄레스, 로마, 필라델피아, 스미르나 교회와 폴리갑 개인에게 보낸 것이다. 그 편지 속에서 그는 교회의 연합과 감독의 권위, 성찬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의 글에서 가장 강렬한 부분은 자신의 순교에 대한 고백이었다. 나는 하나님의 밀이다. 나는 맹수의 이로 갈려 그리스도의 빵이 되고자 한다. 그는 로마 교회가 자신의 형 집행을 막지 말기를 간청했다. 순교는 그에게 그리스도와 완전히 연합하는 길이었다. 마침내 로마 원형 경기장에서 그는 맹수의 밥이 되었고 그의 피는 복음의 씨앗이 되어 퍼져나갔다. 이그나티우스의 삶과 죽음은 순교 신학의 중요한 초석이 되었다. 순교는 패배가 아니라 승리, 죽음은 복음을 부인하지 않은 증언의 완성이다. 교회의 일치와 질서. 그는 감독, 장로, 집사의 질서를 강조하며 교회가 혼란 속에서도 하나됨을 지켰다. 성찬 중심 신앙. 그에게 성찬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실제 임재와 교회의 연합을 나타내는 핵심이었다. 쇠사슬에 묶인 길 위에서 이그나티우스는 자유인이었다. 그의 몸은 결박되었지만 그의 영혼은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되었다. 그의 순교는 오늘 우리에게 묻는다. 너는 무엇을 위해 죽을 수 있는가? 그리고 그 대답이 복음인가?